안녕하세요. 그 어떤 문제도 피해갈 수 없는 수학의 백신 백은하입니다. 자, 예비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영상을 이제 지금 찍게 되었는데, 예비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 지금 이제 마음이 좀 급하다 보니까 어, 내가 이제 중학교 수학이 이제 수학을 공부할 때 보면 중학교 수학은 특히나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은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데 하고 지금 미리부터 이렇게 긴장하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예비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 수학을 준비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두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물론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을 선행을 하는 거 중요해요. 왜냐하면 초등학교 때 수학하고는 많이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주는 식이라든가, 뭐 이게 이제 영어 시간인지 수학 시간인지 알 수 없게 x 곱하기 y 곱하기 z를 구해라. 이십일 엑스 제곱 y, 요런 것들에 대한 표현이 좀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주는 식을 처음 배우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는 단원이라는 거. 하지만 그 단원이 낯설어서 그런 거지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정수와 유리수를 배우게 되면 이제 음의 부호 마이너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학생들이 상당히 힘들어하는데, 그 앞에 있어서 자기가 왜 중학교 수학이 어려운지에 대해서 원초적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면 선행보다 반드시 먼저 해야 하는 게 바로 뭐냐 하면 중학교 때 필요한 꼭 알아야 하는 초등학교 수학 내용들을 정확하게 복습해 놓지 않은 학생들이 중학교 수학을 공부하면서 어려움을 겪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교 육 년 동안 배웠었던 내용들을 물론 잊어버리는 단원들도 있을 것이고 시간이 지나면 까먹는 단원들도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각, 각에 관련된 내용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또다시 나오니까 그때 가서 또 다시 복습을 하면 되지만, 잊어버려도 되는 단원이 있고 잊어버리면 절대로 안 되는 단원들, 즉 몸이 기억하면서 내가 배운 내용들이 차곡차곡 쌓아져야 되는 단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약수와 배수의 개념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약수와 배수를 이용해서 통분과 약분을 해줄 수 있고, 통분과 약분을 이용해서 분수의 계산을 할 수 있고, 분수와 소수의 혼합 계산까지 잘 다룬 친구들이 중학교 일 학년 수학에서의 유리수 단원, 정수와 유리수 단원뿐만 아니라 고삼까지 배우는 모든 수학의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바로 분수의 개념들이기 때문에, 즉 유리수의 개념의 출발이 분수기 때문에 여러분이 초등학교 때 혹시라도 분수의 계산이 원활하지 않은 친구들이라면 반드시 약수와 배수, 통분, 약분, 분수의 계산 등은 반드시 알고 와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기본적으로 도형에 대한 부분들에서 선분, 반직선, 직선의 의미, 예각, 둔각, 직각 이런 수학에서 나오는 가장 기본적인 용어들에 대해서는 잘 숙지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중학생이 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초등 수학. 물론 선생님이 강남인강에서 중꼭 초수, <laughs> 중학생이 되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초등 수학이라는 강의를 찍어 놓은 게 있어요. 하도 안타까워서. 선생님 원래 이제 중고등 강사인데 초등학생들을 가르쳐 본 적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결국은 초등학교 수학 때문에 중학교 수학이 어렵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만큼은 꼭 알고 넘어와라 라는 강남인강에 만들어 놓은 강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좀 막연한 친구들은 그 강의라도 어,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초등학교 수학, 중학교하고 연계가 큰 것을 반드시 복습을 해야 된다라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제 여러분은 마라톤 경기로 따지면 출발선상에 선 학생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금까지는 마라톤 경기 시작도 안 했고 경기하기 전에 일단 그냥 바로 경기하면 안 되잖아요. 마라톤 경기를 할 때 좀 뭔가 내가 체력도 다져놓고 평소에 좀 연습도 해놓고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그냥 기초, 뭔가 기초 학력을 쌓은 거, 기초에 내 체력을 쌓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제부터 마라톤 경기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장기적으로 고삼까지 공부를 해야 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예비 중학교 일 학년 때 어떻게 첫 단추를 잘 꿰냐에 따라서 그 중학교 일 학년의 습관이 고삼까지 이어져요. 그래서 선생님이 가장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바로 뭐냐? 내가 인강으로 공부를 하던, 학교에서 수업을 듣던, 학원에서 공부를 하던, 과외를 하던 어떤 방법이던 간에 반드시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했다면 자기 것으로 체화시키는 시간을 이십사 시간이 넘기 전에 반드시 복습을 해라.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공부 습관의 첫 번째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부 습관을 잘 잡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내가 월수금에 수학학원을 간다. 그러면 금요일날 수학 숙제가 나온 것을 잊고 있다가 갑자기 다음 주 월요일이 됐을 때 아, 맞다. 저번 주 금요일날 숙제가 있었지 하고 하려고 하면 기억도 잘 안 나고 할 수 있는 것만 이게 뜨문뜨문 하다 보면 오답률도 상당히 많고 그러다 보면 그 다음 학원에 갔을 때도 그 다음 단원 진도를 나갈 때 또 누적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월, 수, 금에 수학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라면 금요일날 나온 숙제를 이십사 시간이 넘기 전에 반드시 숙제를 수행을 해라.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학생들이 학교 끝나고 학원 스케줄을 잡고 반드시 그 학원 스케줄 시간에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자기 것으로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의 스케줄을 잡아놔야 됩니다. 간혹 갔다 어, 어떤 어머님들은요, 주 삼 회 수학학원 가던 것을 이제 주 이 회로 만약에 변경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 주 일 회가 남네? 얘는 분명히 이 시간에 집에서 놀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막 과학학원이나 국어학원이나 막 이런 것들을 이렇게 스케줄을 다른 거를 넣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얘는 집에서 어차피 노니까 차라리 그냥 학원에 가면 되지 않아요? 이런 어, 무책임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반드시요. 인강으로 공부를 하던 간에 인강으로 내가 한 시간 삼십 분을 공부를 한다. 아니면 학원에서 선생님하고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공부를 한다. 그럼 두 배에서 세 배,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삼십 분 정도까지는 그날 배운 거를 그날 바로 복습할 수 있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학교에서의 수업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 수업이 끝나고 나면 그날 배운 거를 그날 바로 복습하는 그 공부 습관이 하루하루 쌓여서 고삼까지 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뭐 예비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수학을 잘하는 비법, 공부 방법 이런 것들을 아무리 보셔도요. 자기가 실제 실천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자기한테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매번 그걸 실천하기가 쉽지 않으니 어, 이러한 규칙적인 습관을 잘 만들어 놓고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단 한 시간 반을 집중하던 내가 세 시간을 계획을 세웠던 그 시간만큼은 집중력을 발휘해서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가지 예비 중학교 일 학년이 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초등 수학을 복습 확실하게 하고 중학교 선행을 공부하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는 중일부터 고삼까지 가야 하는, 물론 대학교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꼭 필요한 좋은 습관, 공부 습관, 효과적인 공부 습관을 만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